안녕하세요. 연통티비 구독자 여러분. 네, 오늘은 북한에서 온 화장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남한 화장품도 같이 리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한 화장품은 바로 이 땡스프리 제품인데요. 겉보기에는 비슷한데 저희가 직접 발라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개성 고려인삼 화장품입니다.
네, 근데 여기에 인삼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인삼 자세히 보시면 약간 사람 같아요.
이렇게만 보면은 되게 제품이 많을 것 같은데 정작 이렇게 딱 네 개의 제품만 들어있었고요. 네, 이 제품은 봄향기 합작회사라는 곳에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전 세계 많은 나라에 수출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소랑 전화번호랑 팩스랑 이메일 이렇게 영어로 적혀져 있어요. 저희가 이메일을 보냈거든요. 근데 뭐 차단 이메일이 떠가지고 결국 못 보냈습니다.
맞아, 재은씨 메일 열다섯 번 보내셨잖아요.
네.
네. 저희가 정확한 리뷰를 하기 위해서 눈 밑으로 화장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성, 지영이는 건성입니다.
아이고. <laughs> 저희가 왼쪽에는 북한 화장품, 오른쪽에는 남한 화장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북한의 스킨, 살결물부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가 어떤가요?
약간 오랫동안 빨지 않은 커튼 냄새 발라볼게요. 듬뿍. 느낌이 물인데요? 아니 스킨이 원래 그렇긴 한데 바르자마자 저는 뭔가 다 날아가는 느낌이에요. 재은씨 냄새 어때요?
너무 센 것 같아요. 약간 남자 향수 냄새? 제가 막 지성이라 그런지 나름 촉촉한 것 같아요.
아,
이번에는 이 땡스프리 제품인데요. 오른쪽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성이 좀 있어요. 보이시나요? 저는 이 스킨이 좀 더 촉촉하고 바로 날아가거나 그런 느낌은 없는데요.
이 땡스프리 제품이 훨씬 더 순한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로는 물크림입니다. 로션이죠?
이 정도 발라보겠습니다.
냄새는 스킨이랑 좀 비슷한데 조금 더 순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지영 씨는 혹시 어때요?
스킨은 냄새 약간 이런 코를 찌르는 냄새였는데 이거는 조금 순한 느낌이 드네요.
일반 로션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남한 화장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션은 느낌이 비슷합니다. 저 이거 방금 이쪽에 발랐는데 이쪽이 다 날아갔어요.
전 지성이라 그런지 남아있긴 하거든요. 세 번째로는 밤크림인데요.
밤에 바르는 크림인가요?
영양크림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발라본 것들 중에 냄새가 가장 좋고요.
스킨이랑 로션이랑 좀 섞은 그런 냄새예요.
근데 느낌 어때요? 저는 약간 촉촉해요. 손 뗄 때마다 약간 피부 따라가는 것 같은데? 음.
저는 촉촉함을 넘어 약간 좀 꾸덕꾸덕한 느낌?
오, 진짜 꾸덕꾸덕해. 저희 아까부터 스킨 로션 이렇게 영양크림까지 쌓아왔잖아요.
네.
어디가 더 촉촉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음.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남한 화장품은 좀 촉촉함이 아직 있고요. 이쪽은 좀 많이 날라갔어요.
어, 이쪽이 좀 더, 이거 남한 화장품이죠?
그쵸? 다 날아갔어요, 이거. 응.
헉, 진짜 신기하다. 완전 달라요. 진짜.
그만 만지세요. <laughs>
마지막으로는 분크림인데요. 파운데이션에 해당하는 제품입니다.
숨 쉬어도 돼. <laughs>
일단 이렇게 보면은 엄청 밝아요.
한 십칠, 십삼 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상... 어, 그런가 봐. 진짜 밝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밀려요.
커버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약간 피부 결에 끼는 그런 느낌.
어, 맞아요. 그 저는 다 밀렸어요. 호수가 하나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북한 여성들도 피부색이 굉장히 다양할 텐데 그 점은 좀 아쉽긴 하네요. 이제 남한 제품 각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남한 화장품.
자, 왼쪽에는 북한 화장품으로 이제 기초 화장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차이점 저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면에 좀 안 담기고 남이 봐도 잘 모를 것 같아요.
지영씨, 다음에도 한번 다시 발라볼 생각 있으신가요?
아, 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선물해줄 의향은 있어요. 재은 씨한테요.
아, 마음만 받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엔 더 신기한 북한 제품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아요와
안녕!